그래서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두 가지를 배울 텐데, 오늘은 가지치기, 다음 주에는 붙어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나무이고 우리는 가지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으면 농부이신 하나님이 기뻐해요. 그런데 하나님만 기뻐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의 기쁨도 되지만 우리에게도 기쁨이 돼요. 그런데 이 신앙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해야 되는 게 뭐라고요? 가지치기를 잘 해야 돼요. 가지치기를 하지 않으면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이죠. 가지치기를 통해서 나무의 성장을 돕고 나무가 건강하게 자라게 하고, 그리고 좋은 과실을 맺게 하고 극상품을 맺게 하는 게 가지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내가 끊을 수 없는 습관, 끊을 수 없는 죄가 있다면 성령님 도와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끊어버리게 해주세요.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단호하게 끊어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많은 고난이 있었는데 이 고난을 능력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이겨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고난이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내가 감당하지 못할 그런 어려움이 있나요? 끝이 아니에요. 그게 끝이 아니에요. 반드시 이겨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거죠. 죄를 이겨내고 유혹을 이겨내고 시련을 말씀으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좋은 열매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께 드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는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